Next. GSL Season 2. Renaissance.
GSL에서만큼은, 그리고 어윤수 선수의 그 2인자 이미지도 GSL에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11시에 자리 잡고 있는 파랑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입니다. 5시에 자리 잡고 있는 빨강색 저그 어윤수 선수입니다. 네.
이게 지금 당장에 프로토스가 트리플을 지어야만 하는 심시티였고 액션을 다 취해놨는데 트리플 안 짓고 오히려 공명사도 찍고 있습니다. 이건 트리플을 찍고 운영을 하기보단 공명사도 한 6, 많으면 9개 정도로 흔들어주고.
오. 작전인데 의도는 참 좋습니다. 근데 어윤수 선수도 의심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예언자 한 기 남았습니다.
이것까지 맞고 나서 상대 올인을 예상해줘야 돼요.
네, 이거 지금 양 선수의 주력 유닛이 서로 완벽한 유리대포거든요.
네.
이건 어느 한쪽이 밀리면 크게 밀릴 겁니다.
계속해서 킬수가 올라갔었고 사도에도 지금 일벌레가 꾸준히 잡히고 있는 상황이라 이건 어윤수가 막았다고 볼 수 없는 상황이죠.
트리플 지역에도 분광사도 견제가 되고 있고 예언자 다 잡긴 했지만 일벌레가 22기!
야,
어윤수 22기!
아무리 서로가 서로의 유닛을 잘 잡는다고 해도 먼저 이제 좀 더 많은 유닛이 남은 쪽이 당연히 압도할 수 있거든요.
어윤수 선수가 지금 맹독충을 준비하고 있는 건 상성에서 앞서기 위함인데 절대적인 양은 필수였거든요. 그게 안 돼요. 양이 없습니다.
역장으로 여왕 가둬두고 여왕 3개 다 잘랐습니다. 남아있는 병력은 히드라 위주입니다.
네, 뭐 조금 더 긴 시간도 뭐 김도우 선수가 원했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 자신의 손 적절히 풀렸겠다. 컨트롤 미스도 없고, 아, 원하는 그런 완벽한 승리 만들죠.
GG! 첫 번째 세트 킹스코브에서 김도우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5시에 자리를 잡고 있는 파랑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입니다. 11시에 빨강색 저그 어윤수 선수입니다.
일단은 어윤수 선수가 못 맞춘 거예요. 지금 프로토스가 준비하는 빌드를 생각을 해보면 빠른 번식지보다 오히려 이제 병력 위주의 플레이, 그리고 이제 일벌레를 딱 맞춰놓는 플레이가 이제 필요한 건데.
근데 지금 대군주 7개를 찍는 건 조금 과도하게 찍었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일벌레 찍은 것보단 낫습니다.
그렇죠.
역장이 적은 만큼 한 번에 역장만 잘 피하면 됩니다.
자, 파수기 뒤쪽에 추가가 되긴 했는데 불멸자 3기와 돌진 광전사입니다.
광전사가 많긴 많아요.
그렇죠?
네, 적어도 심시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화력 대 화력 싸움이거든요.
일단 근데 지금까지 무빙샷은 너무 좋았고 여왕이 앞에서 탱킹을 해주면서 바퀴 맞추기 담즙을 써준다까지도 좋습니다.
아, 돌진 광전사 사라졌어요.
네, 자 이러면 담즙 분광기 한번 또 쏴볼 수 있죠.
그렇죠. 인구수도 두 배수가량 차이가 나고 있어서 이건 김도우의 불멸자 컨트롤이 계속된다 해도 어윤수가 막을 수 있는 거죠.
아, 완벽하게 막아내는 어윤수입니다.
아, 네, 프로토스가 빌드 새로 연구할 때 어윤수 선수의 저그를 더 진화했는데요.
아, GG!
GG!
공격 한번 가지 않고 수비 한번 시원하게 한 다음에 상대 GG를 받아낸 어윤수입니다. 1시에 파랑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입니다. 7시에 빨강색 저그 어윤수 선수입니다.
막은 저그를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 빌드를 최근에
포기할 수 있는 판단이 가능해도 본진 포기는 불가능하거든요.
네.
그럼 지어지는 광자포보다 최소 하나 더 많은 가시촉수를 지어야 됩니다.
그렇죠. 결국 로공은 늦게나마 올라가도 올라가기만 해도 이 위치만 사수해도 이긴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자, 가시촉수 5개 들어 올려서 내리는 것까지 탐사적으로 방해를 일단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광자포가 너무 잘 비비는데
전면전이에요!
자, 광자포
탐사정이 아, 안 되겠는데요.
광자포 비벼 비벼 비벼!
네, 광자포 숫자 보호막 충전소 저글링 추가해주고 있습니다만,
보호막 충전소, 보호막 충전소. 아, 거기다 쐐기에 로공까지 지었습니다.
아, 광자포가 안 터져요.
아!
광자포가.
김도우의 촌필살기 나간 거죠!
아, 이건 멘탈이 산산조각 나도 절대 이상하지 않은.
아,
네, 이게 바로 김도우의 종족기.
GG!
GG!
세 번째 세트 상대 본진의 살림을 제대로 차렸던 김도우 선수가 승리합니다. 1시에 파랑색 프로토스입니다. 2대1로 앞서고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7시에 빨강색 저그 어윤수 선수입니다.
이야.
앞마당 가스도 안 간 상태에서 투관.
야, 이건 불멸자 올인을 저그가 의식하면서 아, 눈치를 챌 수 있느냐인데요.
어우.
오, 그런데요.
오!
어우.
분광기 HP!
분광기를 잡으면 변수였어요.
예.
아, 그런데 불사조를 봅니다.
불사조.
투관을 이제 봤습니다.
마른 하늘에 불사조죠. 저건 올 수 없는 병력이에요.
네.
어윤수의 지금껏 저프전을 공허유산 들어와서 만 경기를 했으면 한 경기도 못 해봤을 겁니다.
네.
생산하려고 한다면 이 경기는 정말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불사조 추가가 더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불사조 때문에 무서워서 함부로 정찰을 더 이상, 지금도 돈 남기고 있거든요.
일단 포자촉수 전진해주면서 불사조가 못 들게 해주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김도우가 한 번 더 뒤로 참고 있습니다.
자, 지상병력 확인했죠? 자, 괴멸충.
자, 일단 눈치채고 뒤늦게 병력을 눌러준 거 좋아요. 그러니까 타락기가 아닌 건 괜찮은데, 자, 그렇다 하더라도 삼멸자 힘 만만치 않습니다.
불사조에 꽤 많은 인구수가 투자됐기 때문에 저 불멸자를 줄여줄 수만 있으면 바퀴 괴멸충 아케이드로 막아볼 만하거든요.
자, 추가적으로 저글링 생산하고 있는 어윤수입니다.
아, 근데 이거
아, 양 차이 너무 많이 나네요 이제.
네, 공중병력 생각하느라 자원 애벌레 관리가 좀 덜 됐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니 8강 무패 어윤수인데
네, 이거 어윤수 선수로서는 진짜 알 수가 없었던 빌드였고, 아, 모르는 빌드인데도 너무나도 강력하다 보니 뒤늦게 대응하려고 해봤자 늦었죠?
GG!
네.
완벽한 준비성으로 어윤수를 꺾고 김도우 선수가 준결승전으로 갑니다.
네.
아니 저 대처라는 게
전 세계에서 프로토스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이신형입니다.
네, 뭐 적어도 싫어하긴 하지만요. 근데 지금은 저그를 쉽게 싫어할 순 없죠.
<laughs> 11시에 파랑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5시에 빨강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저건 폭풍이 장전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이제 산개를 준비하거나 난전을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조성호가 말했던 이신형의 지는 패턴이었습니다.
기회!
그래서 분광기를 끊을 수 있느냐?
기회! 오!
오!
자, 분광기 끊었는데 건설로봇 9개 잡혔습니다.
뭔가 밀릴 수 있겠다 싶어서 포기한 상태로 오우!
어우, 지뢰 많이 갈라먹었습니다.
이어! 그리고 멀티 위치는 왜?
자, 맞붙습니다. 해방선 자리 잡았죠?
이거는 프로토스가 빠지는 게 무조건 좋죠.
네.
네, EMP 한 대 맞았습니다.
빠지면서도 폭풍을 쓰면서 빠졌어도 좋았을 것 같고요.
오른쪽 위에 고위기사 빼주는 컨트롤은 너무 좋은데 저 컨트롤까지 신경을 써줘야겠죠.
6시 지역으로 거신대동에서 병력들이 전진하고 있는데 벙커 1.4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전진 행렬하는 건 수비하자마자 바로 역습까지 생각을 하겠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조성호 선수도 싸우는 척하면서
자, 불멸자 EMP 거신도 많이 맞았습니다.
진짜 클래식하게 고위기사 양방향으로 빼주면서 폭풍 써주는 컨트롤까지는 좋았는데
게다가 이거 소모전하면서 자원 손해가 프로토스는 상대적으로 좀 덜하다 보니 12시, 9시 동시에 연결체 한 번에 폈어요.
자, 해방선 모두 풀었습니다.
그렇죠. 와, 이거 근데 이신형 선수가 상대 앞마당 밟아보지도 못했거든요.
그 아래쪽에서 거신과 추적자가 올라오면서 해방선 1.4.
오호,
이야,
이거 받쳐주는 자원력도 달라요. 일반 사령부 그냥 프로토스가 쉽게 공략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거신 1.4, 거신 2개 남았습니다만 추적자 숫자가 줄질 않습니다.
와, 이건 이신형 선수가 막는다 하더라도 불리한 상황입니다.
자, 건설로봇 13기까지 잡혔고 GG!
아,
GG!
첫 번째 세트 카이로스 정션에서 조성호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5시에 파랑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빨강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아직 전차 절반 정도밖에 생산되지 않았는데요.
둘 다 들켰네요.
보통은 이제 점멸을 눌러주면서 흔들어주는 게 가장 좋기는 하지만
아, 밤까마귀!
이거 좀 아프네요.
조성호 선수입니다.
네, 그러면서 사령부를 늘리는 게 후반 운영을 하는 전차 메카닉인데 이신형의 메카닉은 사령부를 늘리지 않는 타이밍형 메카닉이라는 점이 변수예요.
아, 불멸자 계속 맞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이신형의 인구수가 훨씬 많습니다.
네.
네.
불멸자 개체수가 줄게 되면 공성전차 못 잡아요.
군수공장 8개에서 전차 5개, 화염차 6개, 7개씩 지키고 있습니다.
사령부를 막 6, 7개까지 지어주면서 후반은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을 막아주면 프로토스가 괜찮아집니다만
자, 공성전차 숫자 굉장히 많이 있는데 머리
오!
이거 테란 병력 좀
위쪽으로.
불멸자!
많이 센데요?
아, 병력 다 놓고 있는 조성호 선수입니다.
아, 불멸자 전차 못 때렸어요.
손이 조금 안 움직이다 보니까 에어컨에 손이 좀 멀다 보니까 GG!
GG! 묵직한 한방! 이신형 선수가 이번엔 웃습니다. 7시에 파랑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1시에 자리 잡고 있는 빨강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프로토스도 괜찮아 생각을 하는
그렇죠.
네.
상황이죠.
자, 지뢰 하나 반응했습니다.
한 번 더.
지뢰 하나 더.
네, 한 번 더 소환쿨 돌리면 이제 양은 어느 정도 받쳐주는데, 자, 문제 밤까마귀 역할입니다.
그렇죠. 공방일업도 곧 끝나는데 테란 이전에 자동포탑 한번 써서 에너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지뢰 전진해서 다시 한번 매설을 해보는데 밤까마귀.
체력 2 남은 밤까마귀가 여전히 압박이.
자, 승부수!
어?
자, 그리고 불멸자.
근데 이 정도는 조성호 입장에서는 thank you거든요.
자, 불멸자 한기 잡았지만 주요 병력들 싸움에서 조성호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이신형 선수 밤까마귀 에너지 쓴 김에
최근에 이신형 선수의 승리 패턴은 언제나 해방선이 쌓였을 텐데 지금 해방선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불멸자에만 EMP가 들어갔고 뒤쪽에 합류하고 있는 고위기사가 있습니다.
자, 믿을 건 EMP와 해방선의 힘인데요.
폭풍이 폭풍이 폭풍이
자, 폭풍 떨어지죠.
한개 좋았어요.
그런데 물량으로 밀어내나요?
한방 더! 불멸자 4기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광전사 한 번만 돌아도 조성호가 버팁니다.
네. 그래서 이거 추가 소환 믿고 싸우는 것도 프로토스에게 필요합니다. 이거 억지로 싸우다가 멸자 이러면 난리 나요.
자, 근데 자, 불멸자 숫자 다 줄어요. 불멸자, 불멸자, 불멸자.
멸자 이러면 난리 나요.
와, 근데 조성호도 한번 버틸 수 있는 힘은 여전히 있습니다.
035 집정관이에요.
그렇습니다. 집정관 5기.
거기다가 맞고 난 이후에는 거신까지도 넘어갈 수 있는 체제라 이신형이 해줘야 되는 건 추가로 해방선 찍어준과 동시에 유령이 여기서 싸움을 걸어줘야죠.
자, 허리 돌려주고 있는데 집정관이 숫자 아직도 4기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이거 그리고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네, 이신형 선수 없는 건설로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생산력이거든요.
와, 근데 이걸 분광기 이걸 생산력과 컨트롤로 믿는 게 말이 되나요?
와, 이걸 밀어내나요?
지금 여기서 마주치는 건 테란에게 손해예요. 이거 쭉 가야 됩니다.
아, 무빙으로 해놨지만 추적자가 옵니다.
네. 찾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일부러 억지로 더 돌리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견제 의미가 없어요. 그냥 시간을 끌고.
취소 타는 모습이 나왔는데 꽤 중심이 조성호에게 모두 쏠렸습니다.
아, 안 돼요.
병력 각계격파당하고 이쪽에서 분열기 한 개 해주면서 분열기 2개째 끊었고.
또 그나마 지금 따돌렸거든요.
한 방 더! 유령!
아, 근데 뒤로 빠지면 주력병력.
자, 퇴로의 거신 숫자가 많아요.
거신! 뒤에 폭풍! 뒤에 폭풍! 뒤에 폭풍도!
왼쪽에 분열기, 오른쪽에 거신.
요를 네, 요기 호랑이가.
아, 머리 쪽에서 중앙에서 머리 위에 폭풍이 쏟아집니다. 취재!
제재!
결국 몰래 멀티의 힘으로 코발트에서 조성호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11시에 파랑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5시에 자리 잡고 있는 빨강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조성호의 타이밍이 빨랐기 때문에 병력을 합류시켜줘야겠죠?
자, 밤까마귀 활용 어떻게 되나요? 병력 뒤쪽으로 갈무리 해주고 있습니다.
이신형 병력이 서로 합류는 비슷해요.
근데 이신형 병력 괜찮거든요?
네.
자, 지뢰 4기.
근데 문제는 지뢰 활용이 안 된다면?
네. 이거 에너지가 아직 안 썼습니다.
자,
대장갑 사이 광전 사이에 한 번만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게 서로 수가 줄어들면 오히려 밤까마귀가 붕 떠요.
그렇죠.
대장감을 맞춰도 대박이 나오기 어렵고요.
방해 매트릭스 일단 분광기, 일단 분광기
왼쪽에
자, 그리고 자, 방해매트릭스.
한 방, 일단 분광기 한 방, 분광기 했으면 밀려요. 분광기 했으면 밀려요.
아, 네. 쓰기 썼어요.
대장갑도 적당히 잘 들어갔어요.
자, 근데 광전사 숫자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계속해서 시도하기 어렵지만요.
자, EMP.
EMP 너무 잘 들어갔는데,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자, 뒤쪽에 고기사.
이번에 연결체 파괴되면 아, 글쎄 그럼 일꾼 더 잡아야 되겠는데요?
네.
근데 이신형이 저거 놓치는 것도 큽니다. 건설 로봇 여기서 더 잡히는 거 너무 아파요.
그렇죠.
건설 로봇 21기 잡혔습니다.
프로토스는 연결체를 잃었으나 탐사정은 그대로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끝내야죠.
해방선 HP 빨강색입니다. 빨강색.
해방선 위치를 일단 먼저 잡았어요.
유령이 이쪽에 지금 5기가 있는데 1.4로 유령 2기, 3기까지 잡아줍니다.
아,
4기!
어우.
아, 3기에서 멈췄습니다. 자, 일단 조성호 선수 추가적으로 연결체를 다시 가져가고는 있습니다.
네.
EMP 고위기사에 잘 들어갈 수 있느냐? EMP, EMP, EMP!
자, 그리고 분광기 파괴됐고.
일단 EMP는 잘 들어갔는데.
네.
자, 거신 4기입니다. 바이킹으로 거신 1.4.
그리고 이신형 건설로봇 동원 타이밍 나오거든요.
와, 거신 거의 다 줄었어요.
네. 아, 이게 그러니까 테란도 작정하고 버티려고 했었던 구도라 쉽지 않은 공격이었거든요. 조성호 선수의 계획이 자꾸 틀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유령 3기 아직까지도 있고요.
그리고 이러면서 6시 멀티를 지어주고 있는 이신형이라서 추가 병력 보낸 걸로 상대의 중앙 멀티만 깨주면 프로토스는 추가 병력 생산할 수 있는 자원줄이 안 되죠.
네.
아직 대규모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고 있는 조성호인데요.
그렇죠.
뒷점멸로 빠져주고 광전사가 붙어줍니다.
이걸 버틴다 해도 아래 지역 쪽에 올라오고 있는 테란의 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밤까마귀는 아직도 살아남아서 방해 매트릭스를 사용해주었습니다.
네, 아, 조성호 선수 입장에선 한 번만 공격을 참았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아, 좀 빨리 끝내고 싶었던 게 욕심이 되는 느낌이네요.
그렇습니다.
GG!
취재! 네 번째 세트 이신형이 잡아냅니다. 7시에 파랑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1시에 빨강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은폐 마나.
그래서 밴시라도 빠르게 끊어주고 빠르게 끊어주고
자, 이걸 못 잡나요?
아하, 광견이 없다는 걸 알 수밖에 없어요.
아! 이런 역장으로 시간
네, 매트릭스.
역장, 역장, 역장!
벌 수도 있나요? 한 방 더!
근데 다 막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말씀드렸던 그 밤까마귀 파해법 넘버 원이었는데 실패했어요.
이건 그래서 트리플 취소하고 분광기가 돌아가야 됩니다. 폭풍은 되거든요. 이전에 그리고 밤까마귀 방매트릭스 에너지 뺐잖아요.
근데 이신형의 몰래 확장 있는 것 같은 생산력이 발동됐어요.
자, 폭풍. 자, 폭풍 완료됐습니다.
이럴 때 분광기가 흔들고 분광기 볼 때 폭풍 대박이 나야!
자, 앞바닥 쪽에서 추가 소환.
조성호도 막기만 하면 이기는 상황 나오거든요.
네, 정말 정교한 컨트롤하지 못하면 본진 장악할 수 있어요.
자, 지뢰 가까이 매설이 되는데 전차 포함해서.
이거 조성호 딱 한 번만 버티면 이기는 상황인데 그 한 번이 너무 힘듭니다.
아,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이신형.
막기만 하면 조성호가 이기고 이신형은 밀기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닐까?
그렇죠.
그래도 전차를 한 기 살리긴 했습니다, 이신형.
자, 그래서 소환으로 병력 빼서 어떻게 막겠다는 건데 지뢰쿨 다시 돌아오면
근데 테란 병력 진짜 많죠. 지뢰 돌고
자, 근데 지뢰쿨 아직 안 왔습니다.
돌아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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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요,
지뢰 돌아요 돌아요
지뢰쿨.
돌아와요.
자, 허리 돌리고 있는 이신형.
돌아요. 아직 근데 불멸자 살아있어서 모릅니다.
집정관 2기, 불멸자 2기, 마이크로 컨트롤 대결입니다.
자, 근데 의료선의 수도 만만치 않고요.
그렇죠. 여기서 테란 추가 병력 내려와야 되는데 이전에 끊어둔 병력이 너무 좋았죠.
네.
테란 건설로봇 없어서 추가 병력 안 나오니까요.
아, 막아냅니다.
일단 한번 견디기.
건설로봇 현재 13기 남았습니다.
오!
병영이 한번 돌아가면 됩니다.
아, 지뢰 2기.
오.
오!
윤이 하나하나 소중해요.
그렇죠.
테란 1업입니다. 미칠 듯한 산개 컨트롤.
아, 지뢰 뭉치면 안 돼요.
아,
뭉치면 안 돼요. 뭉치면 죽습니다.
지뢰가 다 터집니다.
어이구. 자, 이런 받쳐주는 이
아!
근데 여기서 근데 추적자 2기가 확인했습니다.
없으니까 대신에 이걸 혼자 맞고
이거 조성호도 판단해야 되는데
점멸이.
병력
엘리전이냐 귀환이냐.
그렇죠. 아, 근데
병력을 어정쩡하게
소환으로 기야. 트리플 지역에 있어요. 트리플 지역에.
고민이 길어지면 안 돼요.
나누면,
고민이 길어지면 안 돼요. 조성호 선수도.
그리고 어정쩡하게 귀환을 타면 이신형에게 기회입니다. 갉아먹을 수 있어요.
자, 의료선 HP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쪽에 몸을 흔들고 있는 집정관이 올라가야 되는데 길이 막혀 있습니다.
이거 잡아먹히면 안 돼요.
그리고 트리플도 때리고 있어요, 이신형.
네? 물론 아, 이게 테란도 조합이 완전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광전사가 붙을 수만 있으면.
자, 아, 의료선 2.4, 의료선 해방선.
아!
지상 병력이 부족합니다.
자, 근데 자리를 잡아버리면 해방선 부담스러워요.
자리를 해방선이 잡고 추가 병력이 아래쪽에 배치돼야 되는데 폭풍 한 방
해방선 위치 뭉치면 안 돼요.
아, 해방선 두기가 추가적으로 자리 잡지
더!
아, 또 네.
못했습니다.
너무 쉽게 무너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불멸자 하나.
자, 건설로봇을 동원하긴 하지만 정말 어렵게 모은 건설로봇이거든요.
자, 광전사 뒤쪽에서 합류하고 있고 아래쪽에서도 돌진 광전사가 건설 로봇에 붙어줍니다.
결국에는 조성호가 진에어 최후의 선수로 2연속 4강 갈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로 상황이 좋아졌어요.
궤도사령부도 불타고 있어요. GG! 마지막 남은 진에어 그린윙스의 조성호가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
네, 마지막 테란의 저항을 네, 진압하는 데 성공하면서.